그 출튀 어떻게 생각해요?
출티가 뭐야?
출석하고 나가는 거.
아, 그러면
구독? 좋아요? <laughs> 네, 님들 이거 혹시 보셨나 모르겠는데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님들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보이십니까? 이 수많은 보여요? 힐 밴 다 힐 밴 시킨 거? 마스터 불타는 은장 마따기 아나 막 재워 막 그러고 살려 막 뽕 줘서 살려. 용검 맞아도 안 죽어. 개잘하죠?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실력입니다. 아, 끝났어, 끝났어. 자, 화면 내리셨던 분들 올리셔도 됩니다. 정훈 영상 자랑 끝났어요. 자랑 끝났습니다.
못하는 애들이 어쩌다 잘하면 저장해놓고 두고두고 얘기하더라.
커여오시잖아요. 천원 감사합니다. 그님티. 아, 알았어요. 제가 못한다고 칩시다. 그래요. 그님티? <laughs> 아무 말도 못하죠? 아, 뭐 롤 해볼까요, 님들? 롤 해봐요. 저 근데 잘해요. 아, 그님티? 죄송합니다. 실버 나부니까 롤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야! 옥당으로 따라와. 저 잘하는 거요? 항아리도 이제 잘 못해요. 저 잘하는 거 없어요. 저 출튀 잘해요. 출튀 진짜 개 잘해요. 저 오늘도 아까 출석하고 바로 나가가지고 좀 자고. 감사. 들으셨나봐. 어떡해. 들으셨나봐. 망했다. 어떡해. <laughs> 어떡해. 보고 계셨나? 보고 계시다가 <laughs> 엄마 안 잔다 하고 죽어가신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어머니께서 또 사랑으로 깎아주신 배와 감 먹였습니다. 항상 이렇게 엄마 아빠는 잘해주시는데 막 괜히 툴툴거리고 그러면 안 되는데 말이지. 아, 출튀는 근데 출튀는 그거 불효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등록금 누가 냈죠? 엄마 아빠요. 근데 결국에 내가 그 방송을 해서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출티를 하지 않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그쵸?
<laughs> 제가 뭔가 기여를 해야겠어요. 지금 집 관리비를 제가 내기로 했는데, <laughs>
문 열고 부모님한테 출튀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자.
여쭤볼까? 근데 여쭤봤다가 저 등짝 맞으면 어떡해요? 잠깐만, 근데 내가 여태까지 출티를 몰래 했는데 이렇게 되면 엄마가 이제 의심을 하시겠지? 너 오늘도 가서 출티하는 거 아니야? 이해해 주실 수도 있다고요. 한번 여쭤볼까? 엄마! 출티 어떻게 생각해? 출티. 아니야. TV 보시느라 잘 안 들리시나 봐요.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너무 다행이다.
나 불렀었어?
출티 어떻게 생각해요?
출티가 뭐야?
출석하고 나가는 거.
아, 그러면 안 되지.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질문을 하네.
<laughs> 알았어. 마마. 우. 아, 저 어떡해. 나 맨날 출티하는데.
방송 아니었으면 빅버지한테 쌍욕 들었다.
<laughs> 천원 감사합니다. 아, 큰일 날 뻔했다. 제가 사실은 이렇게 방송에서 방송 키고 엄마한테 뭔가 이렇게 물어본 거, 뭔가 이런 거 처음이었거든요? 처음 여쭤본 게 엄마 출티 어떻게 생각해? <laughs> 아, 너무, 너무 불효녀라서 이거는.
그럼 저 도출튀하겠습니다 루바.
아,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1,000원 감사합니다. 아, 더워. 아, 더워. 가지 마요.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 구독 해주세요. <laughs>